국민의 관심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쏠려있는 사이에 아베 정권이 검찰 장악을 시도하고 있다. 아베 정권이 자의적으로 검찰 고위직 인사의 정리안 티니안을 결정할 수 있게 하는 검찰청법 개정안으로 여론의 역풍을 맞고 있다. 십일 현재 이 법안에 반대하는 트윗이 리트윗을 포함 오백만 건을 넘어섰다. 이날 오후에도 트위터상에는 검찰청법 개정안에 항의합니다라는 트윗이 쉬지 않고 올라왔다. 아베 정권은 검찰청법 개정안을 통해 일반 검사의 정년을 육십 세까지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다. 이는 공무원의 정년을 육십 세로 늘리는 것과 같은 연장선상에 있어 야당도 크게 반발하지 않는다. 문제는 차장검사, 고검장 등 주요 간부들의 경우 육십삼 세가 될 때 정년 심사를 받도록 한 것. 내각이나 법무장관이 국무의 운영에 현저한 지장이 생긴다고 인정하면 육십삼 세가 된 간부들은 특례로 그 직을 최장 삼 년간 지속한다는 문구가 개정안에 들어간 게 독소조항이다. 이는 결국 간부급 검사들이 정년을 연장하려면 자민당 관련 수사는 하지 말고 정권 은한 한두 윗사람 등의 뜻을 읽어서 행동해야 한다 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다. 검찰청법 개정안은 특히 올 초 아베 총리가 지난 이월 정년퇴직 예정이던 구로카와 히로무에 위치한 호구도쿄 고검 검사장의 정년을 육 개월 내에 연장한 것과 맞물려 논란이 확산되고 있다. 이번 검찰청법이 검사의 정년을 만 육십삼 세로 규정한 상황에서 정년 연장은 전례 없는 일이. 아베 총리가 자신이 신임하는 구로카와 검사장을 퇴직시키지 않고 오는 사월 차기 검찰총장 검찰총장에 임명하려는 한다는 관측이 지배적이다. 일본 야당이 검찰청법 개정안 심의에 반대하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일본의 유명 인사들이 대거 트위터에 아베 정권에 항의하는 글을 올리고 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되어 아사노 타다노부 아키모토 사야카 등이 잇따라 검찰청법 개정안 반대 트윗을 올렸다. 연출가 미야모토 아모는 민주주의와 거리가 먼 법안을 억지로 결정하는 것은 일본의 비극이라고 했다. 일본 변호사연합회 사무총장을 역임한 카이도 유이치 변호사는 권력으로부터 독립한 검찰을 시민의 힘으로 지켜냈다. 정치 부패를 재판할 수 없는 독재국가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호소했다. 십일일 열린 중의원 예산위에서도 검찰청법 개정안으로 인한 논란은 계속됐다. 입헌 민주당의 에다노 유키오 예심단 대표는 아베 총리에게 검찰청법 개정안은 코로나 감염 확대 사태의 혼잡을 틈타서 불난 곳에 도둑처럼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라고 강공을 펼쳤다. 이에 대해 아베 총리는 공무원의 멘토 활용을 위해서 정년 인상이 필요하다며 검찰청법 개정의 취지 목적도 이것과 같다며 계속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본에서는 코로나 사태에 대한 아베 총리의 무능력한 대응에 분노하는 민심이 검찰청법 개정안 반대로 연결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일. 아베 정권이 코로나 사태 해결에 대해 전력을 다하기보다는 이 사태를 틈타 악법을 통과시키려 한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아베 총리에게 악재로 작용하는 분위기다. 아베 신조안 회의 진행. 일본 총리가 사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한 긴급사태 조치를 이달 말까지 연장한다고 발표했다. 아베 총리는 이날 총리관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현 시점에서 감염자 감소가 충분한 수준이 아니다라며 의료체제의 어려운 상황을 개선하려면 이 개월 정도의 연장이 필요하다고 밝혔다. 일본에서는 지난달부터 매일 약 삼백 명의 환자가 발생 사이 현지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환자를 포함해 이만 오천구백육십오 명이 감염이 확인됐다. 이 중 사망자가 육백 명에 육박하자 아베 총리는 긴급사태 조치 연장 결정을 내렸다. 일본 정부는 특히 코로나 확진자가 많은 도쿄 도부 등 열세 개 광역 지자체는 특정 경계 도도부현으로 지정해 엄격하게 관리할 계획이다. 그는 이날 회견에서 악화하는 여론을 위해 대국민 사과를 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긴급사태 연장은 반장이 한창인 심정이라며 원래 예정했던 이 개월 만에 긴급사태 조치를 끝내지 못한 것에 대해 국민에게 사죄한다고 밝혔다. 일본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는 양성반응 판정 후 평균 팔 점 칠 일 후에 숨졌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다. 요미우리 신문은 도쿄도와 오사카부의 사망자 중 백 명을 분석한 결과 이같이 조사됐다고 사 일 보도했다. 분석 대상 중 쉰 명은 감염 확인 후 칠 일 이내에 사망했다. N 사망 당일 또는 숨진 후 감염이 확인된 사람도 열세 명이 포함됐다. 숨지기까지 팔 일에서 십사 일이 걸린 환자는 스물아홉 명이었다. 요미우리 신문은 이 같은 조사 결과를 전하며 감염이 확인된 단계에서 이미 증상이 악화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속한 검사와 중증화 중증화를 막을 대책의 필요성이 부각됐다고 보도했다. 일본에서는 발열 증상 등이 발생하면 병원 진료를 거쳐서 코로나 감염 여부를 판정하는 피씨알 검사를 받게 된다. 피알 검사 결과가 나오기까지 하루 이상 걸리기도 하는데 이 같은 과정을 축소해야 사망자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이다.